안녕하십니까. 저는 계명대학교 동산병원 비뇨의학과 김병훈입니다. 지금까지의 그 종양에 대한 다양한 로봇 수술의 경험을 바탕으로 최근에는 종양 이외의 그 다양한 비뇨의학과 질환에서도 로봇 수술을 많이 응용하고 있습니다. 복강경보다 정밀한 수술이 가능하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으로 섬세한 그 조작이 필요한 신우요관 이행부 폐색에 대한 신우성형술, 또 이전에는 개복만으로 가능했던 그 큰 전립선 비대증에 대한 단순 전립선 적출술 등이 대표적인 로봇으로 시행하는 그 양성 질환인데, 최근에는 이 이외에도 뭐 요관 손상에 대해서 또 요로 결석 혹은 그 골반 장기 탈출증 등에 대한 수술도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저희 비뇨의학과에서 다루는 장기인 신장이나 방광, 전립선은 그 복막 뒤에 있는 후복막에 있거나 또 골반에 너무 깊은 곳에 위치하기 때문에 이전에 그 개복 수술을 하면 복부의 절개창이 자연히 클 수밖에 없었고, 또 복강경 수술을 하면 목표 장기가 너무 깊어서 섬세한 수술이 쉽지가 않았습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미국에서 처음으로 로봇 수술이 개발되었을 때에 가장 먼저 접목이 시도된 분야가 저희 비뇨의학과 수술이며, 현재도 국내외에서 로봇 수술은 비뇨의학과 수술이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로봇 수술은 12배로 확대가 되는 시야에서 세세한 손의 움직임을 그대로 로봇팔로 재현할 수가 있기 때문에 몸에 몇 개의 구멍만 뚫고도 개복술보다 훨씬 정밀한 수술이 가능합니다. 또한 절개창이 작아서 수술 통증이 적고 회복이 빠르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2021년 5월 기준으로 비뇨의학과 단독으로 통산 1100례를 달성했습니다. 가장 많이 시행한 수술은 전립선암인데 800례를 시행하게 되었고, 그리고 그 다음으로 신장암에 대한 그 부분 신적출술이 200례로 그 다음으로 많이 시행되었습니다. 일단 비뇨기 종양 수술에서 가장 많이 사용됩니다. 가장 대표적인 질환인 전립선암에서는 그 근치적 전립선 적출술을 시행하는데, 이것은 전 세계적으로도 로봇으로 가장 많이 시행되고 있는 수술이며 로봇의 장점을 가장 확실하게 보여주는 수술입니다. 예전에는 수술 자체도 어려웠고, 특히 수술한 뒤에 요실금이나 발기부전 등의 합병증이 많이 발생하는 것이 문제였는데, 로봇이 도입되고 나서는 짧은 수술 시간, 빠른 퇴원, 적은 수술 합병증 등이 가능해졌습니다. 또 건강검진에서 우연히 발견되는 이런 초기 신장암에서도 로봇을 이용한 부분 신절제술이 많이 시행되는데, 정상적인 신장을 최대한 보존할 수가 있고, 또 암만 제거가 가능하고 신장의 기능을 최대한 보존할 수 있으며, 무엇보다 수루 출혈 등의 합병증 역시 비약적으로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또한 그 방광암으로 인한 근치적 방광적출술에도 이전에는 절개창이 크고 시간이 많이 걸리는 어려운 수술이었는데, 로봇이 도입되고는 절개를 조금만 하고도 방광적출과 요루 혹은 인공방광 대치술이 가능해져 가지고 환자의 회복 및 일상복귀가 비약적으로 좋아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요관암은 그 근치적 신요관 적출술이 필요한데 역시 최근에 로봇이 도입되고 나서는 작은 절개로도 정밀한 수술이 가능해졌습니다. 예, 일단 장비로는 저희 병원은 다빈치 XI와 X 두 대를 갖추고 있고 그 조만간 가장 최신형인 SP도 도입할 예정입니다. 시행 건수로는 전체 4,000례와 더불어 비뇨의학과는 1,100례는 그 서울의 몇몇 대형 병원을 제외하고는 전국적으로도 가장 많은 병원에 속합니다. 수술 술기 및 결과에 대해서도 전국은 물론이고 세계적으로도 어디와 겨루어도 뒤지지 않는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저희 병원에서 지속적으로 로봇 수술이 증가하는 이유는 수술을 해보신 분들이 만족하시고 또 주위에 추천을 해주시는 이유가 가장 크다고 생각합니다. 로봇 수술의 초기에는 일일이 모든 환자분에게 로봇의 장점을 설명드리고 수술을 설득해야 했으나 지금은 환자분들이 주변의 추천을 듣고 오시는 경우가 많아서 저희들이 별다른 설명을 하지 않아도 환자분이 먼저 로봇 수술을 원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그러므로 그 수술의 경과와 환자의 만족도는 매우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특정한 환자가 기억이 난다기보다는 저희가 이런 비뇨 종양에 대한 수술을 하다 보면 전립선암이 있다가 신장암이 발견이 된다거나 또 요관암 수술을 했는데 뒤에 또 방광에 재발이 되어서 방광을 드러내야 된다거나 이런 다양한 원인으로 로봇 수술을 두 번 이상 받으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그 첫 번째 로봇 수술을 받고 나서서 만족하시고 그리고 두 번째 수술도 주저없이 로봇 수술에 동의해 주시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로봇 수술의 장점과 그다음 환자들의 만족을 간접적으로 느낄 수가 있어서 이러한 경험이 그 로봇 수술에 대한 확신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항상 그렇지만 우리의 사회는 매일 급변하고 있고 어제까지의 혁신이 오늘의 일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급류 속에서 저희 과의 임상 술기 및 지식이 항상 이 시대의 최첨단을 선도해 나갈 수 있도록 과를 운영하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이러한 진취적인 지식의 도입이 결국 환자분들에게 최선의 진료로서 돌아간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